안녕하세요. 오늘은 넥스틸 주가의 흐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팔 점 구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는데 오늘 하락한 이유와 기술적인 흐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넥스틸은 대표적인 알래스카 엘엔지 가스관 관련 수혜주가 되고 있죠. 어, 넥스틸뿐만 아니라 하이스틸, 휴스틸, 동양철관 이런 이제 종목들과 함께 하나의 어떤 테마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주들이 큰 폭의 좀 하락을 보이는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 하락한 부분에 있어서는 어제 투 플러스 투 한미 간의 아, 통상협의가 있었고, 어, 여기에서 이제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에 대한 우리나라 정부의 입장이 유보로 나오게 되면서 오늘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좀 하락세를 아, 나타냈던, 아, 그런 이제 모습인데요. 자, 관련 뉴스를 좀 보게 되면 공은 차기 정부로 알래스카 가스 개발 사업 참여에 유보 입장을 정부가 보였다라는 내용들이 되겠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추진 중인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사업 참여에 정부가 유보 입장을 보였다라고 하고 있고요. 수익성이나 이런 것들이 담보되지 않은 상황에서 참여 선언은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판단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동시에 이제 차기 정부가 유월 달에 출범을 하기 때문에 이 참여 여부 또한 차기 정부로 넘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향후 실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익성을 검토를 해서 결정을 차기 정부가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의 어떤 인터뷰나 이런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보면 한미 양국이 칠월 패키지를 마련을 하기로 했다라고 밝혔는데요. 현재 상호관세가 폐지된 게 아니라 유예가 됐죠. 어, 이 유예가 만료되는 기간이 바로 이 칠월 팔일까지인데 이 이전에 자동차, 철강, 알루미늄, 품목별 관세 이 부분들을 협의해서 해결하고, 동시에 이제 엘엔지 수입을 확대하고 조선업 협력, 알래스카 가스 개발 사업, 비관세 장벽, 주한미군 바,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까지 다양한 의제를 협의하고 결과를 도출해내는 것이 목표다라고 하고 있죠. 이게 이제 칠월 패키지를 마련을 하기로 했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유월 삼일, 어, 차기 정부가 들어서고 동시에 칠월 팔일 이전에 칠월 패키지를 마련을 한다. 이런 이제 의미로, 어, 받아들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전히 알래스카 가스 개발 사업이나 이런 것들도 의제 하나로 여전히 자리를 잡고 있고, 향후 협의를 통해서 충분히 이 부분에 대한 이슈들이 다시 또 시장이 부각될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 중요한 거는 이제 유보예요, 유보. 그러니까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에 참여를 안 한다 이게 아니라 당장 이거를 이제 결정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니까 나중에 좀 하자, 나중으로 좀 밀어놓는다라는 거죠. 결정을 뒤로 밀어놓는 게 유보입니다. 쉽게 말해서 재료 소멸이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재료는 여전히 유효한데 다소 뭔가 시장에서 좀 기대감이 있었던 부분이죠. 이번에 투 플러스 투에서 뭔가 엘엔지 가스관 관련된 어떤 이야기들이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유보라고 결정이 나오면서 좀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변질된 가운데 오늘 이제 관련주들이 하락이 나오는 거지, 이 재료가 소멸됐다라고 보기에는 다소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또 하나가 지금 이제 백악관이 유월 알래스카 엘엔지 서밋을 추진한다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한국의 투자 공식 선언을 압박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관련된 내용도 추가적으로 보게 되면 사실 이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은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하는 정책이에요. 그리고 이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을 하면서 한국과 일본이 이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에 참여할 거다, 이런 식으로 콕 찍어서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트럼프 행정부는 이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을 어떻게든 하려고 할 거고, 여기에 우리나라와 일본을 분명히 끌어들이려고 할 겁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압박을 하겠죠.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 사업에 참여를 할 수밖에 없다면 그 반대급부로 얻어낼 수 있는 건 많이 얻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우리가 이 사업을 안 할 수 없다면 대신에 이를 통, 사업에 참여하는 대가로 반대급부나 이런 것들, 뭐 보조금을 받던 수익성을 담보로 어느 정도 받던 이런 식으로 반대급부로 얻어낼 수 있는 건 많이 얻어내는 그런 이제 협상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얻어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어찌됐든 이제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는 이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을 정부 정책 사업으로 강력하게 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는 유월 이일에 알래스카에서 개최되는 서밋 고위급 회담에 한국과 일본의 통상 관계자들이 참석하도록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엘엔지 투자 의향서에 서명했다라고 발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라고 익명의 관계자가 인터뷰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뭐 투자 의향서가 유월 이일 날 이 서밋에서 체결되기는 어렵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유월 삼일에 조기 대선이 펼쳐지게 되는데 차기 정부가 이제 유월 삼일 이후에 들어오는데 유월 이일 날 서밋을 한다? 근데 뭐 여기 가서 곧바로 뭐 서명한다? 이건 현실적이지는 좀 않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유월 삼일에서 칠월 팔일 이 사이에 다시금 여기에 어떤 투자 의향서나 이런 것들을 서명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게 되면 역시나 또 증시에서 관련주들이 강하게 상승하는 그런 이제 모멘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일단 참여를 안 한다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유보를, 유보를 결정을 했다라는 거, 결정을 뒤로 좀 미뤘다라는 거고, 향후 유월 삼일부터 칠월 팔일 이 사이에 칠월 패키지가 만들어질 건데 이 칠월 패키지 안에서 역시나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된 어떤 이야기들이 재차 부각된다면 얼마든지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이전과 같은 강한 상승 흐름들을 어, 보여줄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여지는 남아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기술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일단 오늘 이제 팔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일선도 이탈이 됐고 이십일선도 이탈이 된 상황이라서 추가 조정 시 이제 육십일선에 지지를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나마 오늘 이제 급락 흐름들이 나오기는 했지만 그나마 다행인 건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수반되지 않았다라는 건 그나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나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전에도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기대감에 크게 상승을 했다가 시장이 좀 안 좋고 뭔가 이제 또 실망, 뭐 수익성에 대한 또 안 좋은 이야기들, 수익성이 없다 이런 얘기들 나오니까 실망감에 또 하락을 했었다가 또 이번에 투 플러스 투 회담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또 알래스카 엘엔지 참여 사업에 대한 어떤 또 기대감 이런 것들이 부니까 저점 대비 순식간에 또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 파동이 또 나오는 어, 그런 이제 강한 또 모습을 보여줬죠. 다시 또 실망감 속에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조정 이후에 다시금 또 엘엔지 관련된 사업 참여 이야기가 나오면 이전과 같은 강력한 회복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렇게 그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는 거래량이 없어야 차후에 저점 찍고 회복할 때 이전과 같이 강하게 회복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오늘 하락폭은 좀 컸지만 거래량이 안 나왔다는 건 그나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주가가 단기적인 방향성이 좀 꺾인 그런 이제 모습이고요. 좀 쉽지 않은 그런 이제 흐름들이 사월, 오월 이어질 것 같은데, 현재 주가의 어떤 방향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고점이 좀 낮아지는 이런 이제 형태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고요. 이전에 여기서 전고점을 뚫고 좀 넘어갔다면 좀 더 어떤 흐름들이 좋았을 텐데, 어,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했고 추가적으로 또 안 좋은 이야기까지 나오니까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꺾여버리는 그런 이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점이 좀 낮아지는 이런 이제 형태 속에서 주가의 어떤 단기적인 방향도 하방, 아, 흐름들을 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아, 그런 사월, 오월이 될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본다면 일 차적으로는 지난번에 이날 사월 구일 날 시초가가 갭상승 이후에 이십육 퍼센트 상승 마감하면서 거래량을 터뜨렸던 시가 자리 만 삼천삼백 원 구간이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될 것 같고, 만약에 다음 주가 되면 이제 육십일선이 또 올라오겠죠. 그러면 만 삼천삼백 원의 가격 지지와 그리고 육십일선 이평선의 이평선 지지를 같이 받는 그런 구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단기적인 지지 라인으로 만 삼천삼백 원 구간에서 하락이 멈추고 양봉이 형성되는지 한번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고, 만약에 최악의 경우 이 가격을 또 이탈해서 추가적인 어떤 하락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 만 천 원대 구간이 이 차 지지 라인으로 좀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전에도 이, 이 만 천 원대 구간에서 강한 어떤 반등 흐름들을 만들어냈었던 모습이고, 주봉상 흐름을 보게 되면 이 만 천 원대가 이전에 올라올 때 강한 저항이었고 저항이었는데 돌파 이후에는 강력한 어떤 지지 라인을 어, 보여줬다라는 점에서 재차 주가가 내려오더라도 가격 조정은 이 만 천 원대에서 좀 마무리될 수 있지 않겠나라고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이제 오 주선이 지금 꺾여서 내려오고 있고요. 시세나 이런 부분들 이 주 연속 음봉 흐름들이 형성이 되면서 다음 주도 좀 쉽지 않은 그런 주가의 움직임이 예상이 되는데, 어, 다만 이제 반등이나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죠. 왜냐하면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기술적 반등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만약에 좀 반등이나 이런 것들이 출현된다라고 한다면 일 차적으로 지금 오일선 자리가 일 차적인 어떠한 단기 저항대가 될 거고, 이 차적으로 추가 상승한다면 만 오천 원대 구간이 이 차적인 어떠한 좀 저항대가 될 수 있지 않나라고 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고점이 낮아지는 이런 하락 추세대이기 때문에 추세대 상단 구간, 이 구간이 한 만 오천 원대 지금 형성이 되어 있어서 어, 일 차적으로 오일선 추가 상승 시 이 만 오천 원 부근에서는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고, 만약에 이걸 뚫고 올라가는 그런 이제 흐름들 속에서 거래량이 들어온다면 어, 추세가 단번에 또 전환이 될 수가 있겠죠. 다만 이제 오늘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된 어떤 좀 실망감이 전해지는 하루였기 때문에 다소 이 흐름들이 단기간에 급반 급반전이나 이런 것들을 기대하기는 사실 좀 힘, 쉽지 않을까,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뭔가 이 흐름을 바꾸기까지는 다소 좀 시일이, 어, 걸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오일선, 이차적으로는 만 오천 원 정도, 어, 기술적으로 좀 저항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적으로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오늘 이제 개인만, 아, 순매수를 보였고 외국인들, 기관들, 사모펀드 다, 아, 올 매도하는, 아, 그런 이제 모습이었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어떤 투자의 관점보다는 좀 단타성 매매나 이런 것들이 좀 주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은행 같은 경우도 이렇게 천주, 천주, 천주 사다가 한 번에 확 팔아버리고 또 떨어질 때 조금씩 모으다가 한번 반등 나올 때 싹 팔아버리는 그런 이제 매매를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도 지난 이제 사월, 어, 십사일 이후로는 지속적으로 좀 매도, 어, 이런 이제 관점으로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가격을 좀 지탱해주는 어떤 주체가 현재로서는 없다라는 점에서 개인만 홀로 지금 이 물량들을 받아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바닥이나 이런 것들이 좀 확인되기 위해서는 사모펀드나 투신 쪽, 외국인 쪽에서 그래도 좀 꾸준히 매수해주는 그런 이제 가격대가 확인될 때까지는 좀 보수적으로 대응이나 이런 것들을 가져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제도권 투자자문사인 이 보넥스트 투자자문하고 이번에 제휴를 맺게 되면서 아, 종목 추천이나 일 대일 종목 상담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측에 보이시는 이 카톡의 이제 공부방이 되겠는데, 보넥스트 투자자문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료 공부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매일 카톡으로, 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시황이라든지 실시간 뉴스 이렇게 요약해서 올려드리고, 또 시장에 어떤 수급이 몰리는 이슈들, 그리고 또 거기에 따른 관련주들 요약해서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공략할 수 있는 시초가 공략주라든지 장중 공략주, 종가 베팅주, 이런 이제 종목들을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적어서 이렇게 공부방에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전에 이제 바이오스마트, 어, 종목명, 매수가, 시장가, 어, 목표가 얼마, 손절가 얼마 이렇게 해서 다 적어드리고 있고, 그리고 일전에도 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도 매수가 이천구백이십 원 이하, 목표가 얼마, 손절가 얼마 이렇게 다 적어드리고 있죠. 그래서 일전에 이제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이제 또 수익이 나게 되면 이렇게 추가적인 어떤 리딩이나 이런 것들을 무료방에서 해드리고 있고요. 이후 매일, 매주, 매월 매매 결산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산 내용도 다 투명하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소통이 가능한 무료 카톡방이고요. 어, 그리고 누구나 무료로 입장이 가능한데, 입장하시는 방법은 위에 번호 나와 있는 우측 상단에 번호 하나 나와 있죠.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숫자 칠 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번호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하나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 링크 누르고 들어오셔서 이렇게 시황이나 종목, 장중 추천주 이렇게 해서 나가고 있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편안하게 받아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로써 이제 일 기 무료방 리딩이 마감이 됐고, 이제는 이 기, 다음 주부터 이 기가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칠 번 문자 보내주시면 다음 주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이 기 무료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게끔 링크나 이런 것들 다 보내드릴 거고요. 새로 시작하는 이제 사월, 오월 이 기 무료방에서 편안하게 무료 종목들, 시황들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어, 보넥스트 투자자문은 금융감독원과 금융위원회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 투자 자문사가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자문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이나 또는 물려서 고민되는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일 대일 종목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이 어떤 재료를 보유를 하고 있고 왜 올라가고 왜 떨어지는지, 그리고 앞으로 대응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금융 자격증을 취득한 전문, 전문 인력이 무료로 종목 상담을 해드리면서 조언을 해드릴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조언을 듣고 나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일 대일 종목 상담이나 이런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도 역시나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종목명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 보넥스트 투자자문에서 여러분들의 주식 고충을 덜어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보넥스트 투자자문에서 보내드리는 주간 주력주 리포트도 이메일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매주마다 발행되는 주력주 리포트인데 평균 기대 수익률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어떤 이제 뉴스나 일정 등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시장에서 좀 관심 받을 수 있는 테마나 섹터 이쪽을 분석을 하고요. 또 선정을 해서 그 가운데 좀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좀 저평가되어 있거나 아니면 외국인들 기관들의 매수세가 유입되는 종목을 매주 한 종목씩 뽑아서 리포트로 분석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어떤 재료, 그리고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적정 가치를 산출을 하고요. 이렇게 좀 중장기 목표가나 이런 것들까지 다 설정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주력주 리포트인데요. 주력주 리포트 받으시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주력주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주력주 리포트도 매주 무료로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